안녕하세요, 부세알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르엘 대치 2지구, 르엘 대치 입주자 모집 공고 관련된 내용 알아보고요. 이거 알아보면서 11월 중 또 같이 분양될 예정인데요. 르엘 신반포 센트럴 내용 간단히 짚어보고 또 11월 중 분양 예정인 북위례 호반써밋 송파 간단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들어가기에 앞서서 지금 르엘이라는 브랜드가 좀 처음 나왔는데, 요거는 이제 롯데건설에서 이제 새롭게 론칭한 그 신규 브랜드고요. 롯데건설, 롯데캐슬에 이어서 강남권 이제 고급 주거단지를 이제 겨냥해서 만든 이제 브랜드로 보시면 되고요. 컨셉은 사일런트 럭셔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르하고 L의 의미는, 이 르 같은 경우는 그 리미티드 에디션, 그 한정판을 의미하고 있고, 그 롯데, 그러니까 상징으로 여러 가지 이제 뒤에 L자가 많이 붙는데, 뭐 시그니엘, 에비뉴엘처럼 요 L이 이제 결합된 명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롯데건설이 갖춘 이제 모든 노하우를 집약해서 최고급 한정판 주거 상품을 만든다는 좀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하고요. 롯데건설에서 롯데캐슬과 좀 비교 대비해서 하이엔드 주거 브랜드로 만들어진 듯 한데요. 기존의 롯데캐슬 브랜드가 다소 좀 가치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도 좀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2019년 11월 달에 이 르엘 브랜드로 두 개 아파트 분양 단지가 공급될 예정이 있고요. 먼저 이제 반포우성 재건축 아파트, 아직 공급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르엘 신반포 센트럴이 공급 예정이 있고요. 오늘 지금 이 시간에 말씀드린 르엘 대치 2지구 재건축 아파트입니다. 이거 입주자 모집 공고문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들어가기에 앞서서 르엘 신반포 센트럴 관련한 내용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면요. 르엘 신반포 센트럴 같은 경우에는 반포우성 재건축 아파트입니다. 여기 이제 그 고속터미널 근처에서 공급이 되고 있고요. 반포자이는 좀 이쪽에 있습니다. 공급 위치는 이렇게 되고, 공급 규모는 지하 3층에서 지상 35층 규모고요. 총 7개 동이 공급 예정에 있습니다. 총 596세대인데 이 중에서 135세대가 일반 분양으로 공급되고요. 공급되는 분양가로 볼 때 특별 공급은 공급되지 않을 거고요. 일단 59 타입은 13세대, 그리고 84 타입은 122세대가 일반 분양으로 공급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3.3제곱미터당, 그러니까 평당 평균 분양가 4,890만원 정도로 좀 예상이 되는데요. 이 분양가로 보면은 지금 현재까지 2019년 11월 현재 최고가 올해 분양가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좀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 북위례 호반써밋 송파 관련된 내용 한번 좀 짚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2019년 11월 달에 여기도 이제 분양 예정에 있고요. 지금 공급 위치는 이쪽입니다. 여기 이쪽을 다 북위례로 보시면 되고요. 기존에 뭐 힐스테이트나 다 이제 공급이 됐죠. 송파권에서 일반 분양으로 공급되는 마지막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호반써밋 이렇게 송파 1, 송파 2에서 A1-2 블록하고 A1-4 블록에서 공급 예정에 있습니다.
공급 면적별 예상 공급 세대수를 보면은 호반써밋 송파1 같은 경우에는 108 타입 한 689가구가 공급 예정이고요. 그리고 호반써밋 송파2는 108에서 140 타입 한 700가구가 공급 예정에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한 4월 정도에 한번 다뤄드렸는데 지금 예상 분양가는 2천만원 좀 초반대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때 뭐 분양가 관련해서 좀 논란이 있어서 좀 분양 시기가 좀 다소 좀 늦춰졌고 이번 11월 달에 좀 분양이 나오리라 좀 예상이 됩니다. 북위례 호반써밋 송파 지금 아직 그 공고문은 나오지는 않았지만은 입주자 모집 공고 전에 일단 뭐 공급 방식이나 우선 공급 그리고 청약 자격 조건 등 이 관련 내용 제가 예전에 좀 다뤄둔 내용이 있으니까 요거 한번 참고하셔서 공고 나오기 전에 좀 준비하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 내용하고 크게 입주자 모집 공고 내용하고 달라질 것은 없으리라 좀 예상해 봅니다. 계속해서 본격적으로 르엘대치 입주자 모집 공고 관련 내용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입주자 모집 공고문은 좀 나오긴 했는데요. 조감도라든가 단지 정보, 뭐 타입별 평면도 이거는 지금 아직 좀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공개가 되지 않은 관계로 인해서 제가 관련된 내용들, 제가 좀 필요한 내용들은 뭐 간단하게 좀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공급 위치는 서울시 강남구 대치동 977번지 1원에서 공급이 되고요. 대치 2지구입니다. 공급 규모는 지하 3층에서 15층 총 6개 동으로 구성이 됩니다. 공급 세대는 총 273세대인데 이 중에 조합원이 220세대를 가져가게 되고요. 공급 세대는 31세대가 공급이 될 예정에 있습니다. 공급 위치를 한번 살펴보면은 여기 그 르엘대치, 그 대치 2지구고요. 이쪽에 지금 은마아파트 있고 이쪽에 삼성역입니다. 여기가 대치역이고요. 이쪽이 학여울역. 예, 공급 위치는 이 정도 위치로 좀 보시면 됩니다. 르엘대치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2019년 10월 25일입니다. 그 청약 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고요. 여기는 물론 이제 투기과열, 투기지역, 청약과열 지역에 해당이 되고요. 재당첨 제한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입주 예정일은 2021년 9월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전매 제한은 입주자 선정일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입니다. 다음으로 타입별 공급 가구수입니다. 55T타입이나 77T타입 같은 경우는 한 가구만 공급이 되네요. 이렇게 좀 내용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요. 좀 궁금하시죠? 분양가입니다. 분양가를 보면은 평균 분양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도 이거 다뤄드렸는데 일단 올해 분양된 서초그랑자이 같은 경우 평균 분양가 4,687만원, 방배그랑자이 4,687만원 동일하게 나왔고요. DH 포레센트 4,569만원이고요.
얼마 전에 분양된 역삼 센트럴 아이파크 4,746만원입니다. 평균 분양가입니다. 래미안라클래시 가장 높았었죠. 4,750만원이었는데 이번에 분양되는 르엘대치 같은 경우도 평균 분양가 4,750만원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55 T타입 같은 경우는 11억 2천 정도고요. 59 타입은 뭐 11억 4천에서 11억 거의 6천으로 보시면 되고, 59 T타입은 거의 12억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르엘대치 중에서 가장 높은 분양가를 보이는 거는 77 T타입입니다. 16억 정도에 지금 공급이 되고 있고요. 분양가를 좀 이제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이렇게 층별 분양가 이렇게 이제 나와 있으니까 이 내용 좀 참고하시고, 그리고 계약금은 20%입니다. 중도금은 60%고요. 잔금은 20%로 돼 있고요. 물론 타입별 분양가가 모두 9억 초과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은 나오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르엘대치 청약 자격 관련해서 1순위 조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청약 자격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 서울, 경기, 인천 거주자 만 19세 이상인 분 좀 해당이 되고요. 참고로 모집 공고일 현재 그 해당 지역에 지금 이제 거주는 하고 있지만 90일 이상 국외에서 체류한 경력이 있으면은 기타 지역 거주자로 일단 청약은 가능하고요. 공고일 기준 현재 계속해서 지금 해외에 그러니까 체류하고 있으신 분은 지금 90일이 초과하지 않은 경우에 해당하는 분에 한해서 우선 공급 대상자로 그러니까 청약은 가능합니다. 이 내용은 좀 참고하시고요. 1순위 조건은 일단 세대주 조건을 만족해야 되고요. 무주택자, 1주택자도 청약은 가능합니다. 뭐 당첨 확률은 좀 없겠지만 일단 추첨제로 청약이 가능하고요. 무주택자는 가점제로 청약이 가능합니다. 또 과거 5년 이내에 당첨 사실이 없는 세대에 속하게 되고요. 그리고 지금 공급지역 특성상 재당첨 제한을 확인하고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청약통장으로 1순위 조건은 청약예금, 뭐 청약부금, 주택청약종합저축, 가입기간 24개월이 경과하고요. 그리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데, 지금 그 내용을 보면은 일단 르엘대치 같은 경우는 그 공급 타입이죠. 공급 타입이 59 타입부터 77 타입까지 있네요. 모두 8호 이하 조건에 해당이기 때문에 서울은 300만원, 인천은 250, 경기도 200만원 조건을 만족하시면 청약통장으로서 1순위 조건에 해당하게 됩니다. 르엘대치 1순위 조건 알아봤고요. 다음으로 공급 방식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제 배당이 되느냐? 일단 전용면적 모두 8호제곱미터 이하죠. 100% 가점제입니다. 그리고 이게 뭐 추첨제까지 넘어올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이렇게 추첨제로 넘어오게 되면은 1주택이 있으신 분은 1주택 처분 조건으로 해서 우선 공급 대상에 좀 해당될 수 있고요. 참고로 2017년 10월 18일 이후에 민영주택 가점제로 당첨된 세대에 속하신 분들은 지금 주택이 없더라도 추첨제로 청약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청약 가점제 관련해서는 무주택기간 32점, 부양가족 35점, 입주자저축 가입기간 17점이 있고요. 이 내용은 제가 청약 가점제 관련 내용 다루는 내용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주택이 있더라도 주택 소유로 보지 않는 규정들이 있죠. 소형 저가주택도 주택 소유로 보지 않게 되고, 분양권 같은 경우는 또 주택 소유 간주 규정이 있죠. 이 내용 제가 별도로 좀 다루는 내용이 있으니까 내용 참고하시면은 청약하시는 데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다음으로 르엘대치 전매제한 기간하고 부부 공동명의 관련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매 제한은 입주자 선정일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입니다. 그리고 전매 제한 이제 벌칙이 강화됐죠. 분양권 전매 제한 기간 동안 전매에서 적발이 되면은 <clears throat> 최대 3천만 원 이하, 그리고 3년 이하의 징역 대상에 좀 해당하게 됩니다. 관련된 내용은 제가 여기 별도 영상 다루는 내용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고분양가다 보니까 부부 공동명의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르엘대치 부부 공동명의 관련해서 이 내용 좀 참고하시면 향후 이런 방식으로 부부 공동명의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가 별도로 영상 다루는 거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내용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르엘대치 추가 옵션가입니다. 발코니 확장 관련된 그 추가 옵션 금액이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타입별로 발코니 확장 금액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뭐 냉장고, 또 냉장고는 뭐 또 특이한 게 보니까 뭐 수납이 좀 특화된 게 있나 봅니다. 이럴 때는 170만 원을 더 추가로 납입을 하셔야 되네요. 그리고 이제 마감재 관련해서 또 이렇게 옵션가가 있고요. 외산 주방 가구를 좀 선택하게 되면은 1,800만 원 정도가 더 업이 됩니다. 내용을 참고하시고, 참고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옵션을 선택해서 분양을 받는 경우에는 나중에 준공돼서 취득세를 내야 될 경우에 이렇게 옵션 금액이 더 합쳐진 금액으로 해서 취득세가 부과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 관련된 내용 여기 제가 영상 다뤄놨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참고해서 보시고요. 르엘대치 일반 공급 청약신청 관련 내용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순위 해당 지역은 서울시 1년 이상 거주자분들이 해당하게 되고요. 신청일은 2019년 11월 11일 월요일에 지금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르엘대치 예비 입주자 같은 경우에 일반 공급 대상주택의 500%를 선정하기 때문에 이렇게 접수했을 때 미달이 나왔을 경우에는 1순위 기타 지역 서울 1년 미만 경기 인천 거주자 2019년 11월 12일 날 접수하게 되고요. 여기서도 만약에 미달이 되면은 2019년 11월 13일 수요일 날 2순위 청약 신청을 받게 됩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2019년 11월 20일에 예정이 돼 있고요. 서류 제출은 11월 22일부터 11월 28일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계약 체결은 2019년 12월 2일부터 2019년 12월 4일 3일간 계약 체결을 하게 됩니다.
르엘대치 견본주택이나 이제 모델하우스를 알아보면 아직 여러 가지 그 단지 정보 이런 것들이 아직 올라와 있지 않기 때문에 일단 견본주택은 강남역 인근 롯데 칠성 부지가 있습니다. 예, 그쪽에 지금 견본주택이 만들어질 예정인데요. 주소는 서초동 132-4번지입니다. 여기 지금 강남역 있고 기존 그 롯데 칠성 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견본주택이 지금 예정이 돼 있으니까 내용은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르엘대치 견본주택은 아직 오픈하지 않은 거로 알고 있고요. 지금 청약 일정으로 볼 때 제가 예상하건대 뭐 금주 금요일이나 토요일 한 11월 1일이나 2일 정도 오픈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해보고요. 견본주택 방문 전에 견본주택 오픈 여부 확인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르엘대치 입주자 모집 공고 관련 내용 알아봤고요. 이번 시간 참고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요. 부세알람의 10분 세금 이야기였습니다.